내 딸 하자 양지은, 안방어버이의 찐딸 양지은 가수가 이십구일 오후 비대면으로 열린 티비조선 미스트롯 탑세븐 종영 및 탑세븐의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 온라인 기자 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 탑세븐의 생생한 반전 일상과 함께 응원을 보내준 찐 팬들 중 특별한 사연을 보낸 팬들을 찾아가 일일 일딸로 노래 서비스를 하는 노래효도쇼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이다. 사월 이일 금요일 오후 열 시 첫 방송. 김우영의 말처럼 탑세븐은 미스트롯 종영 후 많은 게 달라졌음을 체감하고 있다. 진을 차지한 양지은은 미스트롯투로 인해 생긴 동료들과 거의 매일 만난다는 게 기분 좋은 일상이 됐다고 말했고, 홍지윤은 부모님의 잔소리가 심해졌다. 모니터링을 꼼꼼하게 하시고 많은 이야기 잔소리를 해주시더라며 웃어 보였다. 김다현은 학교에 가면 제가 안 유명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친구들이 이제는 저를 볼 때마다 연예인이다라고 한다. 최근 학교에 갔을 때 사인 삼십 장을 하고 왔다고 말했다. 이어 김태형 역시도 예전에 다른 방송에 나갔을 때는 친구들이 저를 똑같이 대했는데 미스트롯 이후에 학교에 갔더니 사인을 막 받으려고 하더라 고 근황을 전했다.
Toàn cầu đang tích cực nghiên cứu về phương thức của Vũ Hán. Vào ngày mười tháng tư, Viện Nghiên cứu Bệnh bố đã sàng lọc ra được loại
이렇듯 많은 사랑을 받게 된 탑세븐 중 특히 진의 주인공 양지은에게 소감을 묻지 않을 수 없었다. 다른 참가자가 갑작스레 하차하면서 프로그램에 긴급 투입된 그는 결국 우승을 거머쥐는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갑자기 투입됐을 때 엄청 혼란스러웠고 시간도 촉박했다. 앞서 박수 칠 때 잘 떠났는데 다시 돌아와서 전부 다 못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실망만 안겨드리면 어쩌나 걱정이 많았다. 일 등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탑세븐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만 했는데 우승하고 나니 얼떨떨하고 어깨가 무거웠다. 국민들의 투표로 일 위까지 올라온 만큼 감사한 마음이 크다. 양지은, 서바이벌 하성운이 자신의 절친으로 방탄소년단 지민을 언급했다. 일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 서바이벌에는 가수 하성운이 출연했다. 그는 밸런스 게임의 황금 브이에스 황금 인맥 중 황금 인맥이라고 말했다. 그는 사람이 옆에 없으면 다 재미가 없더라라며 친한 사람들이 많다고 전했다. 그는 누구와 가장 친한지 묻자 bts 지민이라고 답했다.
thuốc để ức chế virus corona với hơn một trăm loại hóa chất có thể sử dụng nhanh.
이어 개그계의 아이돌 이진호 형과도 친하다라고 말했다. 또 친해지고 싶은 연예인의 비 선배님, 열정이 대단하시고 배울 점이 많을 것 같다라며 비와 가장 친해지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다. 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청초한 꽃미남 자태로 팬들을 심쿵하게 했다. 최근 방탄소년단 오피셜 트위터에서는 bts, 비 컴백, 브이라이브, 포토 스케치라는 글과 함께 위버스 링크를 게재하여 앨범 비의 컴백, 브이라이브 스케치 포토를 멤버별로 공개했다.
이중 정국은 반사광을 들고 우유빛 피부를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그룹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에서 또다시 역주행하며 한국 가수 최다 기록 경신을 목전에 두고 있다. 지난 삼월 삼십일 이하 현재 시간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사월 삼일 자에 따르면 다이너마이트는 핫백에서 전주 대비 여덟 계단 반등하며 이십육 위를 기록했다. 지난해 팔월 이십일일 전세계 발매와 동시에 한국 가수 최초로 이 주 연속 포함 통산 세 차례 핫백 정상에 올랐던 다이너마이트는 이 차트에서 삼십일 주 연속 톱 오십을 유지하며 식지 않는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다.
Trong ống nghiệm, hiệu quả của bạn gâm có. Có triển vọng trở thành một trong những lựa chọn cho loại thuốc mới để virus corona.
이 차트에서 한국 가수가 세운 종전 연속 최장 차트인 기록은 삼십일 주다.
Lucas.